할렐루야, 성결한 삶을 위하여 십이월 십칠일 주일입니다. 오늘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중 십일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보장된 승리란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승패를 알 수 없는 싸움은 마음을 불안하게 합니다. 언제 실수해서 실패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 싸워주시기 때문에 이미 영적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하늘에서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하나님의 편 미가엘이 이끄는 군대와 용이 이끄는 사탄의 군대가 싸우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군대가 승리했고 사탄의 군대는 패배하여 땅으로 내쫓겼습니다. 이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세상의 전쟁은 실재합니다. 육신의 눈으로는 영적 세계를 볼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눈으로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영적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것과 사탄의 것을 분별하여 영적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사탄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참소하는 자입니다. 사탄이 이런 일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과 성도들에 대해 분노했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하나님 나라를 무너뜨리기 위해 백성들을 멸망의 길로 이끌어 유혹합니다. 사탄은 오늘도 물불을 가리지 않고 유혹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거짓된 속임과 과장된 위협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부활의 능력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의지와 능력과 상관없이 그리스도는 이미 승리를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승리는 곧 성도의 승리입니다. 지상으로 내려온 사탄은 하나님의 백성과 교회를 공격합니다. 그들은 온 천하를 미혹하며 남자를 낳은 여자를 핍박합니다. 그러나 여자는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안전한 곳으로 피합니다. 분노한 용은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백성들과 싸우려고 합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방법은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만 가능합니다. 영적 싸움은 성도를 두렵게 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능력이 사탄을 발 아래 두시고 성도를 지키고 돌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겪는 고통과 고난이 잠깐이 지나가는 때임을 압니다. 하나님이 이미 승리하신 이 고난의 때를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게 하옵소서. 그렇게 사탄의 유혹을 이기는 승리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